<laughs> 네, 여러분 오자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책 샀어요. 이거 뜯어볼 거예요. 짠! 아니, 제가 사실은 몇 달 전에 언제였지? 한 책을 좀 많이 샀어요. 거의 한 20만 원 넘게 샀거든요. 피디님 나한테 엄청 구박하는 거예요. 돈이 많냐는 둥, 막.
구박을 했다고요? 참 사람이 내가 늘 얘기하지만 뭐라고 했지 내가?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 된다.
그렇지, That's right.
제가 그 책을 다 읽고 집에 있던 책도 다 읽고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사야지! 그러고 근데 제가 원래 서점 가서 사는 걸 좋아했는데 저 굿즈 사고 책 받았어요. <laughs> 짜라라라라라라.
너무 근데 알라딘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좀 잘 나오겠죠? 알라딘 관계자님. <laughs> 짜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무슨 책 샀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우와, 네.
오! 어쩌죠? 제일 위에 굿즈가 있네요. 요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맞아! <laughs> 제가 은근히 조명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사무실에는 형광등이네요.
아니에요. 이거 있어요. 조선 왕실도.
예.
짠! 이거는 키르케 북램프.
알라딘이니까.
이거 불 켜봐 줄까요? 아니, 빨리 뜯어봐요.
그래서
그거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요런 북램프 샀어요. 이거 진짜 불 들어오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키르케 북램프가 나왔으니까 표지 너무 예쁘죠? 예쁘죠? 예쁘죠?
네.
뭐예요? 왜 다 찢어요? 오, 진짜 예쁘다. 와, 마음에 들었어. 오씨, 너무 예뻐. 방금 봤어요? 얼핏 들어온 거? 이런 거예요, 여러분. 예쁘죠? 완전 예쁘죠? 이렇게 책이랑 세트로.
음,
그래서 요거를 사기 위해서는 이 책을 사야 되거든요. 제가 읽어보고 재밌으면 리뷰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짠! 자, 그러고 어떡해!
음,
사실 이번 지름엔 많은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제가 지구 끝에 온실이라고 김초엽 작가님이 밀리의 서재에만 단독으로 해서 올렸던 거예요.
예,
종이책이 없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 내용도 조금 손 보시면서 종이책을 내신 거예요.
음,
진짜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샀습니다. 주문했습니다. 짜잔.
아유, 이 책 표지가 요즘은 정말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죠?
그 홀로그램.
게다가 와, 씨, 홀로그램이야. 와. 우와.
야, 그 한번 만져봐봐요. 어떤가 느낌이.
우와.
오돌도돌한가요?
아니, 오돌도돌하지 않고 그냥 맨질해요.
어, 어,
여기서 여기 유리 돔으로 지나가는 요 부분만
약간 엠보 느낌이 진짜 디자이너 분들 대단하시다.
살짝 있고. 김초엽 작가님 진짜 재밌게 잘 쓰시거든요.
SF 쪽에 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아요. 내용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는데 이 책은 바이러스가 돌아요. 전 세계에.
음,
그래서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는 내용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살아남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저 보면서 엄청 생각했죠.
음.
지금이야? 막 이런 거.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요. 그거는 굿즈가 그 요약책 그거예요?
그럴 리가 있습니까?
아,
제가 이걸 좀 늦게 공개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먼저 물어보신다니.
와, 크다.
제가 빨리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네요. <laughs> 근데 여기 어디야? 여기 출판사 어디예요 대체? 자이언트 북스 마케팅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저 책 3권 살 뻔했어요. 왜냐면 굿즈가 다 달라요.
굿즈 때문에? 어,
세 군데가. 그런 법이 어딨어요. 엄청 고민하다가 짜라라란 짠.
음. 그 등장 음악 BGM은 다 비슷하네요, 항상.
아, 그래요? 그럼 다른 음악으로. 짠, 짜잔, 짜잔.
오,
여러분, 제가 아까 좋아하는 거 뭐라 그랬어요?
먹는 거, 맛있는 거.
맞아요. 아, 먹는 거. 맛있는 거.
디저트 남는 그런 건가?
맞아요. 디저트도.
거기 뭘, 케이크랑 초콜릿, 마카롱,
초콜릿도 되고, 케이크도 되고, 마카롱. 우리 마카롱 하나 샘플을 사올 걸 그랬나? 여기 넣어놓을게, 오늘.
아니요?
이제 책들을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일단은 제가 새 책인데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거.
예.
전 진짜 책에 메모도 안 하고요. 책 접어서 보지도 않아요.
지금 책띠가 지금 살짝 찢어져서 그러신 거죠?
찢어지고 접히고 여긴 또 찢어지고.
아,
그럼 이 집은 김에 요거부터 얘기할게요.
네.
몇 분이 이제 리뷰하신 거 같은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전국 축제 자랑. 말 그대로 우리나라에 있는 축제들에 대한 내 이야기예요.
소설이에요? 아니면,
뭐 에세이 같다고 해야 되나? 여행기 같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네네. 아우, 좋네.
네.
요즘 같은 시기에 집콕 휴가를 갈 수 있는.
그쵸, 그쵸. 재밌대요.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라고 했고, 생전 처음으로 단오를 세고 곶감을 먹고 싶게 만든다는.
음,
곶감! 자, 그 다음에 이거. 아무튼 술.
다 자기 좋아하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거 먹어야지, 그럼.
그렇죠.
뭐, 제가 저 구독하고 있는 그 요즘 산책님은 아무튼 방콕 재밌다고 하셨는데, 그거랑 이거 고민하다가 일단 저는 좋아하니까 술.
예.
이거 여기 써있는 글부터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소맥을 말 때 숟가락으로 유리잔의 바닥에 내리치는 소리는 유난스러워서 싫지만 젓가락으로 아랫술을 윗술 쪽으로 휘젓는 소리는 좋다. 저도 이거 딱 이거보단 착착착 이거거든요.
음,
같이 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스릴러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추리소설.
네.
그래서 그런 류의 소설로 그래서죽일수없었다. 그래서 이거는 연쇄살인범이랑 기자가 약간 서로 뭐 이렇게 막 막고 찾고 죽이고 막 이러려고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사실 요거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하나 있어요.
음.
뭐게요?
누굴 또 죽이고 싶으셨나요?
김은희 작가님 시그널 2 언제 써주실 거예요? 킹덤만 쓰지 마시고요. 시그널도 써주세요. 아니 그거 보다 보니까 다 약간 뭐 약간 살인사건 약간 요런데 꽂혀가지고 이것도 골랐어요.
누가?
제가.
아,
그 다음은 클라라와 태양. 인공지능 소녀와 약간 인공지능 소녀, 인공지능 로봇이 클라라고요.
음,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런 사람과 이제 겪는 이야기들에 대한 내용이라고 하는데 저도 아직 자세히는 몰라요.
음,
근데 추천받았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할 것 같다고.
음.
그래서 이것도 담았습니다. 다음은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지금 뒤에 책 접혔다고 그러시는 거죠?
이거 띠지가 아니라 이거 책이에요.
알겠습니다. 손이 바들바들 떨리시네. <laughs>
이거 이금희 작가님 책인데 사실 이렇게 두꺼울 줄 몰랐는데 진짜 엄청 두껍네요.
음,
제 기억에는 이거 일제시대부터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얘기라고 하거든요. 그 당시에 대한 이야기들을 좋아해요.
네,
자, 그 다음은 이것 두 개도 샘플북인데요.
네.
요거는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애블호텔의 유령. 얘 진짜 살까 말까? 무서운 내용일까봐. 제가 또 무서운 거 못 보거든요. 근데 재밌대, 사람들이 또.
그래서 이건 좀 고민하고 있어요, 이 책은.
홍학의 자리?
사람들이 인터넷에 뒤져도 저 결말을 안 알려줘, 진짜 사람들이. 결말을 모르고 봐야 진짜 재밌대요.
그러면 알아서 이제 자제하시는 건가?
그쵸. 그쵸.
리뷰하시는 분들도?
그럼요.
오.
이거는 인치님께서 소개해 주셔가지고 나중에 한번 리뷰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천개의 파랑이라는, 기억나시죠?
음. 그거 너무, 마음이 아팠어.
그 천개의 파랑에 나오는 그 쓴 천선란 작가님의 소설이에요.
네.
장편소설 밤에 찾아오는구원자, 뱀파이어에 대한 내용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진짜 천선란 이름만 보고 저 그냥 망설임 없이 샀습니다.
아.
그 천개의 파랑이 진짜 저한테 손꼽을 만큼 진짜 좋았던 책이어가지고 망설임 없이 샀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는 없는 책인데 제가 이런 거를 사다 보면 또 주문하다 보면 막 선택할 수 있게 하거든요, 굿즈들을.
굿즈들을 책은 안 사고 굿즈만 샀다. 어이구.
이건 프로젝트 헤일리. 저는 그냥 요 약간 우주 배경으로 돼 있잖아요, 얘가.
예.
우주선이랑 막 이런. 그래서 요거 예뻐서 이걸로.
오, 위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롱지네요.
오, 어머, 그러게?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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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오! 진짜 너무 뿌듯하다. 다시 물 켜주세요, 빨리.
그거를 저기 까만색 배경으로 한번 들어주세요.
얘를요?
네.
됐나요?
<laughs> 얼굴이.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네. 뭐 또, 아,
따라라라라라랑. 제가 정말
이 부분은 다 똑같아.
우리 찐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피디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님.
세랑 작가님.
그쵸? 정세랑 작가님의 리커버리 북이 나왔습니다. 한 권은 지금 펀딩 중이라서 아직 안 나왔고, 피프티피플과 이만큼가까이. 마침 제가 이 두 책이 없었어요. 작가님 책 거의 다 있는데 이 두 책만 없었거든요. 운명이에요.
운명이었다고?
운명이라고요. 이걸 사라는 운명. 이 두 개는 작가님이 초소하게 고치긴 하셨는데 굳이 작가님 이미 있으신 분들은 사지 말라고도 하실 만큼 우리 작가님 얼마나 양심적이에요. 작가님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이쯤 되면 한번 찾아가세요. 진짜 살아있는 동안 한 번쯤 뵙고 싶다 이러면서 한번
상상했어.
하세요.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자, 일단 피프티 피플은 아시겠지만 이거 정말 50명 나와요, 주인공이. 그래서 진짜 감탄을 마지 않는다고 하는, 진짜 여러분 읽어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굿즈. 근데 여러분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바보였어. 비누가 종류가 이 피프티피플 하나랑 이만큼가까이 하나랑 두 개거든요. 근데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사니까 하나밖에 선택을 못하는 거야. 근데 하나씩 선택하면 금액이 안 돼서 못 사고. 근데 내가 책을 이렇게 많이 샀는데 얘랑 다른 거 하나, 얘랑 다른 거 하나 샀으면 두 개를 할 수 있었는데. 휴대용 비누예요. 와, 너무 예쁘네! 얘는 핑크색, 다른 건 하늘색. 어쨌든 요런 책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이리 와서 짜잔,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 언제 다 읽지? 이거 다 읽어보고 제가 다음에는 책 읽은 걸로 오겠습니다.
안녕.
바깥에서. 짠! 끝!
끝났어요?
끝이에요. 뭐 또 해야 돼요? 나 뭐 빼먹었어?
아니요.